자, 안녕하십니까 제자님들. 피타고라스 정리를 오락의 단계처럼 이제 십육 일차 이제 십육 단계에서는요, 어, 직각삼각형 이제에서 이제 수선을 내렸을 때 기본 오 공식 중 이제 세 가지에 대한 증명을 할 거고 조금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이제 닮음을 안 배운 제자님들은 수업을 들을 필요가 없고 닮음을 배운 학생들만 이제 시험에 출제할 거니까요. 십육 일차는 닮음을 배우지 않은 학생들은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십육 일차에서 내용을 이제 잠깐 증명할 내용을 빨리 말씀드리면요. 어, 직각삼각형 제가 제가 A, B, C 이렇게 그렸을 때 수선을 쏘았을 때 여기를 뭐 D를 이렇게 하면 선생님이 여기를 뭐, 뭐 small c, 여기를 뭐 small b 이렇게 했었고 여기를 뭐 A 이렇게 했었고 여기를 X, Y 이렇게 뭐 H 이렇게 했으면 오늘 증명할 내용은 이제 H의 제곱, 뭐 C의 제곱, B의 제곱이 왜 이렇게 X, Y로 되고 이제 C의 제곱이 왜 에이엑스가 되고 B의 제곱이 이제 왜 에이와이가 되는지 요거를 이제 증명하는 과정입니다. 앞에서 암기는 시켰으니까 부탁드렸으니까 하셨을 거라고 보겠고요. 일단 증명을 하기에 앞서 가지고 좀 스토리를 만들겠습니다. 이 큰 직각삼각형을 이제 엄마 직각삼각형, 그리고 이제 왼쪽에 있는 선생님 왼쪽 직각삼각형을 조금 더 크게 그렸습니다. 그래서 언니 직각삼각형, 여기를 이제 오른쪽에 있는 걸 동생, 여동생 직각삼각형 이렇게 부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엄마란 얘기고 두 개는 이제 자매나 이겁니다. 뭐 아빠 또는 형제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 편할 대로 하십시오. 그러면 이제 제가 일단 편의상 이제 엄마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일단 그릴 거고요. 여기 A, B, C 이렇게 엄마 직각삼각형을 그릴 겁니다. 여기는 당연히 이제 구십 도가 될 거고요. 여기는 구십 도. 여러분들한테 이제 편의상 이제 증명을 할 때 닮음의 순서로 놓을 거기 때문에 각도를 지정해 줘야 되는데 선생님이 여기를 알파, 베타라고 놓겠고요. 알파 더하기 베타는 구십 도니까 여기를 베타, 알파라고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 베타, 알파 이렇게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언니 직각삼각형 그리고 동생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놔주시면 되고요. 어, 여기 D, D 이렇게 오실 거고 여기 구십 도고 여기 구십 도고 여기가 이제 베타, 알파, 여기가 베타, 알파 이렇게 이제 대응각끼리 이렇게 예쁘게 이제 순서 배치를 해줘야 하기 때문에 이제 베타, 알파 이렇게 설정하시고 이제 베타에 대응하는 이제 어, 꼭지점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 베타에 꼭지점 하는 거는 이제 어, 비에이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를 디, 비, 에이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여기 베타 알파에 해당하는 건 여기가 베타 알파에 해당하는 거니까요. A, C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를 A, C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빨리 하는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너무 늦게 하면 좀 루즈해지니까요. 혹시라도 이제 어, 제가 예전에 증명했던 영상이 있으니까요. 이거 증명 마음에 안 드시면 예전 증-, 영상 개인톡으로 보내셔서 보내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해보겠는데요. 스토리가 있어야 됩니다. 엄마고요, 언니고, 이제 동생인데요. 어, 엄마를 조금 더 크게 그릴 걸 그랬네요. 처음에 이제 어, 공식 나오는 이제 하나부터 요, 요거부터 할까요? 음, C제곱은 에이엑스, 야이부터 하겠습니다. 야이를 선생님이 오늘 증명할 일 번이라고 할게요. 오늘 증명할 일 번. 자, 이 증명은 엄마하고 이제 큰언니하고 비교하는 겁니다. 엄마하고 큰언니하고 왼쪽 이렇게 비교하면 됩니다. 엄마하고 큰언니하고 비교하는 스토리입니다. 엄마하고 언니, 엄마하고 언니를 비교할 거니까 대응하는 변끼리 하면 D가 예쁘게 안 적어져 있네요. 자, A, B 대 A 선분 A, B 대 D, B가 대응하는 변이죠. A, B 대 D, B는 B, C 대 B, C 대 B, A인데 알파벳 순서로 A, B 이렇게 적겠습니다. 그러면 A, B의 제곱은 어, D, B 곱하기 B, C인데요. 여러분들이 D, B 할 때 A를 이제 예쁘게 B, D로 적어도 바꿔버리겠습니다. B, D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그럼 에이비의 제곱은 비디 곱하기 비씨인데 그러면 에이비의 제곱은 비디 곱하기 비씨, 에이비의 제곱은 비디 곱하기 비씨에서 증명이 됐습니다. 항상 여러분 스스로 증명할 때 제가 시험을 출제할 때 왼, 왼쪽을 엄마 그리고 언니 그리고 동생 이렇게 해주고 왼쪽 왼쪽을 비교하는 스토리를 갑니다. 왼쪽 왼쪽을 비교하면 요 왼쪽 저 왼쪽과 관련된 공식이 나옵니다. C의 제곱은 A 곱하기 X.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스스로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근데 이거 여러분들이 할 때 A, B 이렇게 선부로 적어준 거는 제가 선부를 안 적어도 되는데 선부로 적은 거는 선부를 했을 때 A, B 제곱 이렇게 보란 뜻이고요. B D 곱하기 비씨는 따라가면서 B D 곱하기 비씨 이렇게 한번 보란 뜻입니다. 자, 그런 식으로 하면 다 끝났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공식 이 B의 제곱은 에이와이는 이 오른편이겠죠. 오른쪽 느낌이 나기 때문에 엄마하고 이번에 엄마하고 큰언니 비교했으니까 엄마하고 이제 자, 어, 작은 동생, 여동생을 비교하면 됩니다. 동생을 언니하고 비교했으니까 그러면 다시 에이씨 대 선분 에이씨 대 디씨가 될 겁니다. 디씨인데 편의상 알파벳 순서대로 씨디로 적겠습니다. 그리고 비씨 대 비씨 대 에이씨가 됩니다. 비씨 대 에이씨가 됩니다. 그러면 역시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은 같아야 하기 때문에 에이씨의 제곱은 비씨 곱하기 씨디에서 자, 에이씨의 제곱은 비씨 곱하기 씨디해서 자, 증명이 끝났습니다. 에이씨의 제곱은 비씨 곱하기 씨디에서 여러분들이 에이씨의 제곱, B의 제곱입니다. B의 제곱은 야이 곱하기 야이에서 증명이 끝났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것들도 편하게 하실 수 있을 만큼 강해져야 됩니다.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이제 H의 제곱은 엑스와이는 여러분들이 증명할 때 어떤 스토리를 받아들이냐면 첫 번째 엄마하고 큰언니를 비교했고요. 엄마하고 여동생을 비교했고요. 이번에 동생끼리 비교하는 겁니다. 자매끼리, 자매끼리, 자식끼리 비교하는 겁니다. 동생끼리 아니고 자식끼리 비교하는 겁니다. 자식은 엄마 입장에서 평등하니까 어깨동무로 생각하시고요. 이런 식의 스토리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깨동무 스토리로.
그러면 이제 비디 대 비디 대 에이디는 비디 대 에이디는 비에이, 아, 비디 대 에이디는 에이디 대 에이디 대 씨디입니다. 씨디. 그럼 역시 증명이 끝났습니다. 에이디의 제곱은 비디 곱하기 씨디입니다. 에이디의 제곱은 H의 제곱은 비디 곱하기 씨디에서 증명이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증명할 때 항상 생각하셔야 될 건 뭐냐면 엄마, 큰언니, 엄마, 언니, 저죠. 제가 여동생이라면 엄마, 언니 자매로 나눠놓고 엄마, 언니, 동생으로 나눠놓고 엄마하고 언니를 왼쪽 스토리에서 비교하고 엄마하고 자기를 오른쪽 스토리에서 비교하고 형제를 어깨동무한 사이드, 어깨동무한 스토리를 비교한 다음에 세 개의 공식을 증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를 조금 잘 할 수 있다면 아주 아름, 좀 아름다울 수 있는 게 피타고라스의 정리의 증명도 닮음으로 증명이 가능합니다. 우리가 물론 이제 피타고라스의 증명을 여기가 씨비에이일 때 A의 제곱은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우리가 이렇게 지금 알고 있지만 A가 B변으로 설정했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거를 피타고라스 하지 않고도 닮음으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C의 제곱은 에이엑스라고 했습니다. C의 제곱은 에이엑스 이렇게 했죠. 그리고 B의 제곱은 뭐라고 했습니까? B의 제곱은 에이와이 이렇게 했죠. 그러면 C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하고 더해보겠습니다. 그러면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은 에이엑스 더하기 에이와이니까요. A로 묶어버리면 X 플러스 Y가 되겠죠. 근데 X 플러스 Y는 A가 될 거니까 이런 식으로 A 곱하기 A가 될 거고 A제곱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이 I와 이 I의 공식을 증명할 수 있다면 C의 제곱이 에이엑스고 B의 제곱이 에이와이인 걸 증명할 수 있다면 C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을 더해가지고 닮음으로 피타고라스를 증명할 수 있다는 점에서 증명을 꼭 하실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카이드나 고생 많으셨습니다.